3일 있더라, 하수모.
아, 있더나.
다음 주 2박 3일 있더라.
어, 그 가지고 온나 가져가 니 놀아라, 뭐.
해갖고 전기 여기 충전하면 안 되나?
그렇지, 그래 되지.
전기 충전하고 물 좀 빼쓰고 하면 안 되나?
되지. 아, 니 와가지고 여기 있으라.
그래, 그래야 되겠다.
음.
2박 3일.
아, 이거 뭐 군산 무슨 역인데, 무슨 근무인데요? 아, 휴무겠네.
아, 이 주차장 넓은 데 가서 소리가 나온다고.
항상 높이 하고, 이런 생각해야 돼.
아,
이거 지금 눈보다 낮게 있잖아. 높게 있잖아.
어, 그래도 안 되네.
그런데도 걸린다고. 그러니까. 보통 이 위에 거 생각 못 한다고 운전하다 보면은. 캐빈은, 그러니까.
걔 누가 그걸 긁었다, 이가.
그 정도 개안탈이야. 안 부사졌잖아.
이봐라, 이봐라, 간대한 거 봐라.
캐빈이 안 부사졌잖아.
이거는 되게 높아 보이는데, 그자? 그래도 안 되네.
안 돼, 이게. 이게 돼도 2m밖에 안 돼. 이거는 2.9m거든.
아니, 그러면은 주차장이 아무 데도 못 들어가면 여야 되는데, 이거.
아니, 그냥 주차에 가지. 여기는 이제 이런 차 들어오지 마라고 해놓은 거야, 이거.
아, 그것만 들으라고.
이런 차들 들어오지 마라고 해놓은 거야, 이거.
음,
큰 차들을 보면은 다 뭐 2.몇 m 된다, 이가. 그런 차들 들어오지 마라고, 화물차.
음.
나는 이걸 왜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편하다고 해놓은 거가.
응.
편하나?
이게 아무래도 받침대 좀 편하지.
그런가?
지방이 많은 아들은 좀 불편할 수 있지.
그 커브 돌 때, 계속 바로 돌리면 안 돼. 걸린대, 눈에는.
어,
그렇지. 그렇게 된 거야. 참 좋네.
음. 여기 또 걸음이 시원한, 이쪽 끝으로 가니까 진짜 시원하더라. 다리 밑에. 바람이 다르더라.
어, 다리 밑에 그렇대.
물도 있고 하니까 안 걸려.
어, 다르대.
어, 막 강가 근처 가니까 시원하더라.
확실히 다르대.
차에 속도 안 내고 이 차가 뭐. 이미 포기하고 달리니까 뭐 낫네.
그래, 시내도 뭐 그렇게 속도 안 내면, 이 고속도로에는 80km 가지 마, 다 80km.
그래. 바쁘면 지가 피해 가겠지. 나 정말 속도 안 내는 거 제일 싫어하지만 이 차는 어쩔 수 없네.
이게 속도 내면 브레이크도 그렇고 다 위험해.
아, 나 이게 연습하는 그래.
밀리가지고 앞에 갔거든.
음, 그렇지.
내가 봤을 때. 약간 느낌이 그건 버스 느낌이다.
그렇지.
약간 높이가.
어, 양쪽 길도 있지, 높이도 있지. 그러다 쿠션도 그래도 시간치 해가지고 버스 느낌.
음. 바로 버스 같다.
음.
여보세요. 어. 와, 말해라, 내인데.
아, 그럼 하루 쉬라. 가기 싫으면.
그래, 그럴 줄 알았다. 왜 전화 안 오나 했네.
쉬래. 그 냉장고 시원한 거 내 먹고. 어, 쉬어.
마음 추스리라.
그것도 있고, 그 짜요도 있고, 수박도 잘라놓은 거 있고.
앞, 뒤,
안다, 어.
알았지?
좌우거든. 그 물어봐도 된다, 가지고.
어,
어, 그래, 기분 좋게 테레 보고 놀아.
고기 얼마나 남았구나, 알 수 있고. 뭐, 뒤에 멍고.
음.
어.
콩이 어때? 엄마 운전 잘해? 어때?
뒤불 캐라. 아직은 뭘.
써요?
천천히 다니니까 할만하네요. 약간 흔들림이 있긴 하지만, 예.
혼자 운전해 다닐 수 있겠습니까?
네, 다닐 건데요.
자신 있습니까?
네. 차 없으면 찾지 마세요. 어느 순간 내 발을 치는 수가 있어요.